홍해 선교회를 만들어가지고 한평생 중동 지역 회교권에 가서 헌신하다가 세상을 떠난 거니 박사가 있습니다. 선교사입니다. 캐나다 사람이에요. 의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 때문에 결혼도 하지 아니하고 저 중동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이락을 갔습니다. 거기는 드러내놓고 복음도 못 전합니다. 비밀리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 복음을 전하고 삽니다. 평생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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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죽는 그 사람들 얼마나 불쌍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갔는데 내놓고 복음 전하지 못하니까 일 년 내가도 열매가 하나도 없을 때가 수두룩한 거예요. 한국에 오셨을 때 제가 만났어요. 그가 나에게 편지 하나를 주었어요. 보니까 사우디에서 온 편지입니다. 선교사님, 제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사람이 알면 제 등에 칼을 꽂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기뻐요. 예수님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너무 기뻐요. 이런 편지입니다. 얼마나 가슴이 뭉클했는지 모릅니다. 점심시간 둘이서 같이 식사하다가 제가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거니 박사님, 사십여 년 동안 중동에서 선교 생활할 때 뒤에서 후원한 선교단체가 누굽니까? 어, 어느 단체가 후원했나요? 그랬더니 저를 한참 쳐다보더니 하시는 말씀이, 내 후원단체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이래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나는 이 약속 믿고 이 말씀 붙들고 중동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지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한 번도 굶어서 끼니를 거른, 거, 거르도록 하시지 않았고 한 번도 옷이 없어서 헐벗고 다니도록 만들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했더니 하나님이 필요한 것 때를 따라 항상 주셨습니다 하고 간증하더라고요. 얼마나 참 제가 부끄러웠는지 몰라요. 저는 그 당시에 이제 교회 개척하고 얼마 안 돼서 고생 한참 할 때인데 아 그렇게 놀라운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이 말씀이 여러분 진리인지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